지산CC 주중 무기명 회원권 급매. 지금 놓치면 후회할 기회. 지산CC 주중 무기명 회원권 급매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산CC는 모기업이 지산리조트로 회원제 27홀과 대중제 9홀로 구성된 명문 골프장입니다. 1984년 7월 1일에 개장해 안정적인 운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번 급매물은 분양가 1억 원 무기명 회원권, 급매가 3억 2천만 원, 그린피 혜택은 정회원 1인 동반인 1인 모두 주중 8만 5천원, 주말 16만원입니다. 회원권 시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니 반드시 구매 전에 확인하세요. 자세한 문의는 표용래 차장님께 연락하세요. 010-5318-2879. 회원권은 소중한 자산입니다. 안전한 거래를 위해 믿을 수 있는 회원권 서치주와 함께하세요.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